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너무 춥다 보니까 생각나는 거는 그 목폴라 풀오버, 예, 그거가 확실히 가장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 타입으로, 예, 기본 타입으로 하나를 더 뜨고 있습니다. 실은 이천백 번이고요. 이거 쭈님이 뜨고 세탁 후에 완전히 반했다고 말씀해 주셔서 저도 뜨고 있는데, 예, 뜰수록 예쁜 것 같아요. 뜰수록 예쁘고, 이거 세탁하면 이제 쭈님 말씀대로 더 보들보들해지고 예뻐질 것 같습니다. 두 겹으로 뜨니까 되게 따뜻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기는 이제 순모가 많이 들어가서, 예, 기모감도 좋고 따뜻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볍고요. 이거 두 볼 같이 해서 구 밀리미터로 뜨고 있고요. 저는 오십이 코로 시작을 했습니다. 오십이 코로 시작을 했고, 그 폴라탑다운니트 제가 가장 기본으로 뜨고 있는 거 있잖아요. 예, 그거랑 똑같이 했는데 여기에 이제 고무단 옆에 링 하나씩 끼우잖아요. 그 원본 영상을 보셔야 돼요. 그 링 이렇게 고무단 옆에 끼우고 링 옆에서, 그러니까 고무단 옆에서 항상 늘림을 하잖아요. 예, 거기서 이제 그 링과 링 사이에 겉뜨기 개수가 앞 뒤는 열 코씩, 그리고 여기 어깨 부분, 소매가 되는 부분은 여섯 코씩입니다. 그러니까 고무단 다섯 코, 요 사이에 열 코, 열 코, 여섯 코, 여섯 코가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. 이거 늘림은 이거 링을 항상 껴놓고 하셔야 돼요. 특히 초보분들은 링을 껴놓고 하셔야 헷갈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링 옆에 여기서 이렇게 쭉 대각선으로 늘림을 해 오셔야 돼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두 볼 놓고 뜨고 있는데 이만큼 떴어요. 그래서 이거 이렇게 좀 박시한 거는 되게 예쁘기는 한데 보온성 면에서는 몸에 조금 어느 정도 붙는 게 따뜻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는 박시하지 않게 그냥 몸에 좀 맞게끔 뜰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뜨면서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뜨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뜨면서 영상 찍을 일이 있으면 보여드리고, 아니면 완성해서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